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 중 한 명의 엄마가 김밥 가게를 오픈했었어요. 우리 엄마 가게 차렸으니까 너희들 이제부터 김밥은 우리 집에서만 먹어야 돼? 친구가 이제부터 자기 집에서 안 먹으면 배신이라고 해서 저와 다른 친구들은 그러겠다고 했죠. 저도 기왕이면 친구 엄마네 음식을 팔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김밥 먹을 일이 있을 때마다 자주 주문해 먹었습니다. 그런데 제 동생이 심한 오이 알레르기가 있어요. 그래서 가족들이랑 김밥을 먹을 땐 항상 빼달라고 하는 주문을 하거든요. 친구 집에 주문할 때도 당연히 오이를 빼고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했었고, 먹고 난 후엔 사진 찍어서 맛있다는 리뷰도 작성해 드렸습니다. 친구네 가게는 점점 더 장사가 잘 되는 듯 했어요. 그런데 얼마 후, 야, 너 리뷰 좀 쓰지 마. 재료가 빠진 사진을 올리니까 맛이 없게 보이잖아. 사람들이 원래 그렇게 만들어주는 줄 알고 오해한단 말이야. 아, 그래? 그런 것까진 생각을 못했네. 그럼 이제 안 올릴게. 친구가 제가 쓴 리뷰의 사진이 싫다며 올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게다가 우리 엄마가 너희 집 주문 들어올 때마다 너무 귀찮대. 어? 왜? 오이 빼달라고 해서? 너 바쁜 시간에 그게 얼마나 번거로운 줄 알아? 그리고 레시피 하나 달라져도 완전 맛이 다르듯이 모든 재료가 있어야 완성되는 건데. 나도 죄송하긴 한데 김밥 쌀 때 오이만 빼고 해주시는 게 그렇게 민폐인 거야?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고 못 먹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내 동생이 냄새만 맡아도 질색한다고 전에도 말했잖아. 네 동생 참 별나다. 그냥 먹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 알레르기 있다고 하는 사람들 그냥 먹기 싫어서 핑계대는 경우도 많던데? 야, 아니거든? 걔 오이 먹고 입술 부어서 응급실 간 적도 있어. 너희 가족 일 아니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. 아, 왜 화를 내고 그래? 그냥 그렇다는 거지. 친구가 제 동생을 꾀병 부리는 게 아니냐며 이제부터 그냥 오이 넣고 싸줄 테니 알아서 빼고 먹으라는데 저도 기분이 팍 상했어요. 물론 재료를 빼달라고 해서 번거롭게 해드린 건 맞지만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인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다른 김밥집에서는 당연히 빼준다고 했지 안 된다고 하거나 기분 나빠하는 곳은 한 군데도 없었으니까요. 그 후 친구 엄마네 김밥집은 이용하지 않게 되었죠. 그러다 최근 가까운 곳에 김밥 가게가 새로 오픈해서 가봤습니다.
저 죄송하지만 오이는 빼고 싸주실 수 있나요? 네, 물론이죠. 금방 해드릴게요. 친구네 가게와는 다르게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맛도 좋아서 거기서만 먹게 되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김밥을 포장해서 집에 가다가 친구와 딱 마주친 거예요. 야, 너 들고 있는 거 뭐야? 그거 김밥 맞지? 지금 김밥 싸가는 거야? 어, 맞는데. 여기 근처에 새로 생겼거든. 맛있어. 뭐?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어쩐지 요즘 우리 엄마 김밥 주문 안 하더라니. 딴 집에서 먹고 있었던 거야? 내가 꼭 너희 집에서만 먹어야 될 이유는 없잖아? 동생이 못 먹는 오이도 안 빼주신다는데 굳이 너희 집 걸 먹어야 돼? 너 진짜 의리 없다. 그러자 친구는 절 배신자라며 몰아세우면서 버럭 화를 내는 겁니다. 그날 저녁 짜증난 제가 다른 친구들한테도 물어봤어요. 너희들 애인의 가게에서 요즘도 김밥 사 먹어? 아니, 아는 사이라고 너무 막대해서 이제 안 먹어. 나도 안 먹은 지 꽤 됐어. 점점 재료도 빈약해지는 것 같던데? 처음엔 친구 엄마 집이니까 다들 거기서만 먹다가 너무 당연하다는 듯 아는 사람이라고 더 야박하게 굴어서 이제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얼마 못 가 친구네 가게는 문을 닫았습니다. 그동안 여러 안 좋은 소문이 있었지만 결정적으로는 미리 싸놓은 김밥을 팔다가 문제가 생긴 모양이었어요. 그것 때문에 저한테도 오이를 빼주기 힘들다고 했던 거였나 봐요. 장사가 좀 잘 되니까 이상한 이유로 갑질하려 들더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해요.